없어졌어.
아, 근데 오랜만이긴 오랜만이다. 어, 손 씻었어. 먹을 거면 갖고 와.
아니죠, 이렇게 다 마셔야죠.
반반.
김말이.
어? 김말이도 시킨 거야?
아니요.
어, 저런 거, 저런 거. 신기하다, 그지? 지금 뭔가 영상을 만든 거잖아. 별로 티는 안 나지만. 배트맨도 살짝 찍어야지. 배트맨 혼자서 뭐 하는 거지? 어, 안 찍었는데. 안녕, 배트맨. 평일인데 아주 사람이 많구나. 어, 클럽 간다. 네, 먼저 들어갈게.
아, 너무 귀엽잖아. 세인트 패트릭스 데이 때문에 그러구나.
이게 내일이라고요?
어, 내일 퍼레이드 있어. 너무 귀여워. 하나 살까? 기념으로? 너무 귀엽다. 어떻게 생각해?
아니요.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왜? 귀엽잖아.
나 지금 너무 놀랬어.
왜?
값이 오를 대로 올라가지고 하나에 팔 불 칠십오 원 됐어.
얼마야? 와, 거의 십 불이네.
이야, 한국 돈으로 만 원 넘어요.
그러니까.
한 조각 먹었다고.
커피는 안 마셔. 우리 이제 일로 갈까? 정신 없는 곳을 빠져나갈까?
줄 없어요. 이제 여기 계속 정신이 있는 곳이에요. 혼자 하는 건 줄 알았어요.
이거를 찍고 싶었어.
아, 카메라 좀 닦아요.
어, 카메라 닦으면 깨끗해.
우리 입에 서 있는데. 근데 그 문화랑 별개로 내가 언제부터
음, view는 멋있긴 하다. 어우, 초록색 맞춰서 조깅하시네. <laughs>
뭐 만들어주느라.
왜 저거 뭐 학교에서 또 뭐 해?
학교에서 그 세인트 패트릭 데이에 요정들 잡는 trap?
음. 아, 귀엽겠다.
그 요 세인트 패트릭 데이에 요정들을 잡는 trap을 만드는 게 그 문화래요.
<laughs> 귀엽다.
쟤는 밥 먹기 바쁘다.
어, 식사 시간이야.
<laughs> 다들 머, 머리 박고 있어.
왜 불고기가 있지?
나 이거 한국, 이거 한국 에그로 그거래요. 나 불고기. 사람 있어요?
응, 짜잔.
사실 여기 이, 이거 어, 뭐지?
이것도 불고기인가?
안에서 먹으면 예쁘긴 한데.
아, 그래요?
네, 예쁘게 담아주긴 해요.
음, 예쁘다.
어, 양이 되게 많네?
오, 푸짐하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양이 되게 많...
오. 보자. 맛있게 먹어.
네, 핫도그에서.
아, 그래요?
나
여기는 취향.
브루클린 자체가 이런 데였던 거지. 지금 많이 발전해가지고.
아, 그래피티가 아주 멋있게 있는데요.
그린포인트 부시 이쪽에 이 그래피티로 유명하잖아요.
나는 목욕탕 생각하고 있었는데. 옛날엔 저런 거 되게 많았었는데. 이번 블록에서 좀
많이 강력하네. 블루레몬에이드. 치토스가 맞네?
광고판인가? 치토스에서 광고하는 건가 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브루클린 감성 충만?
브루클린 갬성이 이런 거죠.
네. 재밌다, 근데. 잘 같네. 아, 저는 괜찮아요. 예쁘다.
넌 알코올이야?
어, 그건, 그건 확인 안 했는데.
이거 칵테일 같은데? <laughs> 딱 봐도 칵테일이구만. 얘도 찍어. 핑크도. 핑크, 핑크.
날씨.
하트가, 하트가 망가졌어, 근데. 하트는 잘 못 만들어, 언니가. 진짜 여기 주차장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 주차장이 없구나.
이게 너무 예쁘다. 귀여워.
너무 관리를.
귀여워요. 가볼까요? 어, 눈이 몇 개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아저씨, 뭐 하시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냥 햇살은 되게 완전 여름 같아요. 캘리포니아 같아.
음.
너무 좋다.
우. 아, 근데 정말 깨끗이 나온다. 예. 장관이네요.
사람이
삼월 날씨가 아주 좋네요.
나 아마존에서 많이 샀어, 이번에. 이거 샘플 해보느라고. 근데 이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니에요.
자, hmart 짜잔! 와,
김도 있고요. 한국 김도 있고요.
진짜 크다 언니.
아보카도 좀 사야겠다. 이거 완전히
이거 근데 사 불밖에 안 해요. 초코파이.
어, 이런 거 사가지고 저기 애들이랑 골라 먹으면 되겠네. 파스타도 진짜 싸다. 구구나인.
와, 진짜 싸다. 근데 너무 너무 크다.
고래밥밥, 고래밥
사이드
하나 하나 하자마자 택시 타는 걸로 결정.
어. 이거 한국에서 먹방 애들 되게 많이 찍잖아요, 분모자. 궁금해. 이거 하나 반만 있으면, 반만 있으면 되거든요.
여왕!
어, 만두 싸다. 언니 만두 사요. 삼 불. 싸요. 다 칠 불 하잖아요, 원래.
꺼내주세요, 왕도가.
어, 괜찮은데요? 가격이? Good.
그리고 나 여기 우동도 하나 꺼내드릴게요.
정원.
어, 이거 너무 익었어.
제가 좀. 안녕, hmart.